지금 그 윤석열 검찰청장이 계속 제가 거듭해서 무너지고 있다 이런 영상을 다루고 있죠. 실제로 지금 윤석열이 왜 욕을 먹고 있는지, 그리고 이번에 그 최근에 사월 말에 그 자칭 보수 세력들의 그 집회까지도 대놓고 갔는데 그거를 아주경제에서 대놓고 또 보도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제대로 된 반박을 안 하고 있어요. 이 소식이 어떤 내용인지 짤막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윤석열 입빌림 보수 언론 엠비씨도 압수수색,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예, 채널A 압수수색 시도한 후에 왜 엠비씨에는 압수수색하지 않냐 이런 주장이 검찰과 여론을 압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최근에 엠비씨가 뉴스데스크에서 어땠습니까? 채널A 이동재 그 기자의 취재윤리 위반과 검찰 유착 의혹을 제기한 엠비씨도 그 압수수색을 받아야 한다고 그런 주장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엠비씨가 공익적 이런 그 목표를 위해서 이런 보도를 했는데 오히려 엠비씨를 압수수색해야 된대요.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상식선에서. 근데 윤석열 검찰청장이 또 이거에 대해서 형평성을 잃었다는 식으로 하면서 엠비씨와 채널A를 같은 선상에 놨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채널A는 대놓고 검찰과 유착해서 이동재 기자가 일종의 유시민 이사장을 협박을 하고 여태까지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 살아왔는지 보도를 해왔는지 검찰은 언론과 붙어 있었는지 이런 게 드러난 상황이고, 이 실체에 대해서 엠비씨가 보도를 했는데 왜 채널A와 엠비씨가 같은 선상에 놓입니까? 이 자체가 애초에 전제 자체가 잘못된 거고요. 이런 상황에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윤석열 청장의 발언을 빌려서 엠비씨 압수수색 영장 재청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은 보수 언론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앞서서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그들의 그 발언을 빌려서 본인들의 생각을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한 뭐 언론사라고 가정을 하면 그냥 제 입맛에 맞는 말만 하는 네티즌의 댓글을 인용해서 뭐 온갖 내용들을 다 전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거를 다른 사람의 얘기인 것처럼 해, 해가지고 얼마든지 실제로 언론이 조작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정말 황당했던 것은 예를 들어서 뭐 조선일보나 이런 데 보면 뭐 자영업자가 정말 이번에 문재인 정부의 뭐 소득 주도 성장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흔히 인용하는 A씨, 그럴 때 보면 그 A씨가 사십 년간 뭐 어떤 한 곳에서 이런 거 운영했다고 하는데 나이가 사십일 세예요. 예를 들어서. 아니 뭐 한 살부터 뭐 그 기업의 그 가문에 이걸 이어받아가지고 한 살 때부터 운영을 해가지고 그런 겁니까? 아니 조작을 하려고 해도 좀 그렇게 어설프게 하니까 오히려 국민들이 욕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그들은 그런 짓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채널A 기자들이 압수수색을 막는다. 그렇게 되니까 이런 상황에 또 조선일보는 엠비씨는 빼고 채널A만 압수수색한다면서 이게 굉장한 문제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동재 채널A 기자는 다들 아시다시피 그 최측근, 윤석열 청장의 최측근 한동훈 검사장과의 친분을 내세우면서 유시민 이사장을 그렇게 협박하고 그 이 당사자 이철 대표한테까지도 어, 회유를 하고 협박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앞서 보셨듯이 채널A 본사에 압수수색 인력을 투입해서 이박 삼일간 기자들과 대치하는 등 압수수색에 난항을 겪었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면 이게 굉장히 이상하, 이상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엠비씨가 압수수색 이렇게 안 하냐 이런 식으로 언론이 보도하고 그런 것들을 둘째치고 여태까지 검찰이 저렇게 압수수색했을 때 난항을 겪었다 이런 걸 제대로 본 적이 있습니까? 심지어 청와대까지도 아무렇지도 않게 드나들면서 자기들의 그 어떤 보여주기식 압수수색도 굉장히 잘하면서 여기서 어떻게 이박 삼일 동안 기자들과 대치를 합니까? 그리고 채널A에서는 정작 제대로 된 입장을 내지도 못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기자의 그 자유를 뭐를 훼손하는 건지 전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조선일보는 엠비씨와 채널A를 같은 선상에 놓으면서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다는 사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 이제 한겨레만 검찰이 엠비씨도 이 사건의 참고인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건 과도한 조치다. 그래서 불법 행위 의혹을 제기한 언론사를 압수수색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언론의 자유에 대한 중대한 침해가 아닐 수 없다 라면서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실제로 엠비씨 뉴스데스크, 어, 보도에서는 검언유착 의혹 핵심의 당사자인 채널A에 대한 압수수색 성과보다 검찰 수뇌부 관심은 의혹을 보도한 언론사를 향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꼬집었죠. 이런 상황에 김준우 변호사는 언론사 간의 대결 구도, 한마디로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채널A와 엠비씨 간에 이렇게 막 해가지고 기계적 균형을 강조하는 게 오히려 균형 감각을 잃은 처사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말하는 균형 감각이 오히려 이상하다, 이런 거죠. 실제로 그 범죄를 저지른 측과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를 보도한 측이 어떻게 같은 선상에 놓이냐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여태까지 뭐 검찰의 행보를 보면 뭐 이것도 이해는 가는 게, 여태까지 검찰이 오히려 고소한 사람을 가지고, 어, 언론 플레이라고 이 제보한 사람을 오히려 이게 억압하고 몰아가고 그랬던 이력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걸 봤을 때 검찰은 지극히 기존에 해오던 것대로 해오고 있다. 그러다가 이번에 제대로 심판을 받게 생겼다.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한국기자협회도 만에 하나 엠비씨 압수수색 영장 재청구 등 검찰의 언론 탄압 움직임이 격화할 경우 한국기자협회를 비롯한 언론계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예, 댓글은 보시는 바와 같이 윤석열 검찰청장에 대한 엄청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엠비씨가 그 윤석열 검찰청장이 엠비씨를 불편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그 채널A 기자와 검찰과의 유착관계를 대놓고 저렇게 뉴스 데스크에서 보도를 하기도 했고요. 심지어 윤석열 검찰청장의 장모 사건도 이렇게 스트레이트, 엠비씨죠. 스트레이트에서 이렇게 보도도 하고요. 또 부인 김건희 씨, 본명은 김명신이죠. 김명신의 또 진실에 대해서도 엠비씨가 거의 유일무이하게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나경원도 이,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예, 나경원 의원 남편이, 예, 이렇게 담당 판사, 예, 윤석열과의 나경원과의 연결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엠비씨가 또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윤석열 검찰청장 입장에선 엠비씨가 눈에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윤석열 입장에선 자기의 어떤 목표를 위해서 예, 그런 것들을 계속 달성해가고 있는데 엠비씨가 저렇게 또 영향력이 굉장히 큰 언론사에서 자기의 그 어떤 치부를 건드린다? 당연히 엠비씨가 눈에 가실 거고 어떻게든 명분을 만들어서 엠비씨를 치고 싶을 겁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엠비씨를 치려고 하는데 엠비씨만 치면 안 되니까 예, 오히려 저쪽에선 채널A를 보여주기 식으로 하고 엠비씨를 치고 그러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엠비씨를 예, 이렇게 압수수색하지 못하게 뭔가 만드는 느낌을 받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또 언론을 통해서 예, 이성윤 지검장을 흠집내려고 하고 뭐 친문 그 세력이다 이런 식으로 또 규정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윤석열 검찰청장은 지금 엠비씨를 지금 계속 건드리려다가 오히려 이거는 저는 벌, 벌통을 쑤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국민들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고, 예, 오월 삼십일부터 민주당 백팔십 석 슈퍼여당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십일 대 의정활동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 국민들까지도 검찰개혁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크고 또 칠월에는 공수처 설치까지도 이제 추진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이런 상황에서 언론까지도 저렇게 잡고 흔드는 모습을 보이면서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에, 말도 안 된다, 납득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윤석열 검찰청장은 더 이상 그, 그렇게, 음, 기존처럼 그렇게 쉽게, 예, 나설 수는 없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윤석열 검찰청장은 제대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예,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야 되고요. 최근에 또 황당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최근에 그 사월 이십오일이었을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저렇게 비난하는 그런 그 수구 세력들의 집회가 열렸었는데요. 이게 강남역에서 열린 거였죠. 근데 여기에 그 동그라미 사진 안에 보시면 예, <clears throat> 이렇게 누군가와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동영상도 있는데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이 악수를 한 사람이 이 선글라스를 끼고 저, 저 베이지색 옷을 입고 있는 노란 머리 저 사람인데요. 예, 바로 같은 인물이죠. 이 사람 아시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굳이 누군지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예, 수구 오브 수구, 예, 유튜버고요. 문재인 대통령을 매일 비난하고 저도 저, 저 이제 알리미 황희두 채널도 굉장히 심각하게 조롱하고 비난하는 정말 심각한 사람이에요, 실제로. 근데 이 사람과 악수를 했다는 거고, 예, 사월 말에 강남역에 저렇게 윤석열 검찰청장이 직접 출연해서 예, 이렇게 대놓고 마스크도 안 끼고 활보하고 있습니다. 일단 마스크를 안 끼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황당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정부가 마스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하라 그러고 이런 상황인데 대놓고 마치 나 좀 알아봐 주쇼 라는 것처럼 저렇게 대놓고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염치도 없는 거고요. 오죽하면은 이 아주경제에서 김태형 기자가 윤석열 검찰청장 보수단체 시위 현장에서 목격됐다. 그래서 이 검찰 대검 측에선 병원에 갔다 오는 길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아주경제에서 그 지난 이십오일 강남역 인근에서 그 이런 오일팔 유공자 공적 내용 공개 촉구 집회, 한마디로 이 수구 집회였거든요. 거기서 윤석열 청장이 참관한 것이 확인이 됐다라고 보도를 했는데도 추가적인 입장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치 그 장소를 그 지나가면서 악수까지 하고 그러면서 마스크를 끼지도 않고 나 윤석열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얼굴을 대놓고 드러내고 거기를 가고 있는, 지나갔다고 하는데, 실제로 병원에 갔다 왔다고 하는데도 그거에 대해서도 좀 납득하기 어려운 지점들도 있죠. 예, 그리고 이런 상황에 아주경제에서 저렇게까지 참관했다 라고 보도를 했는데도 이후에 추가적인 입장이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건 너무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거에 대해서 정정보도를 요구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면 지금 국민들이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어, 지금 그 집회에 가서 자기의 존재감도 보여주고 내가 그걸 들여다보고 있다. 그러면 이들도 어떻겠습니까? 힘을 얻게 되죠. 아, 현직 검찰청장이 직접 우리 집회까지 와서 응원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더 으쌰으쌰 싸울 수도 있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정부에서는 한쪽에서는 계속 코로나십구 방지하고자 국민들을 위해서 마스크 끼고 사회적 거리두기하고 개학까지 연기하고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 검찰청장이 또 어땠습니까? 방역에, 방역을 우선시하라 그러고, 아니 수사기관에서 방역 우선시하라 그러고, 심지어 자기가 무슨 소방청장도 아니고 대통령도 아니고 이천 그 물류창고 화재에서도 자기가 실시간 보고를 받았어요.
이런 짓을 한 사람이 당장 마스크도 안 끼면서 정말 택도 없는 짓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도저히 그냥 용납할 수 없는 거고요. 엠비씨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그리고 자칭 그 보수 수구단체와의 의혹까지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